늘 널 생각해. 그래 널 생각해. 바쁜 하루의 순간 순간 그 순간도 네가 보여.
네, 반갑습니다. 제가 다시 서울시로 돌아온 지 지금 이제 2년이 넘었는데요. 그동안에 부족했던 것들 걷어내고 심기일전해서 새롭게 시작하는데 적극적으로 임해주셔서 저로서는 더할 나위 없이 늘 여러분께 감사하는 마음이고요. 이제 그러나 달리는 말에도 채찍질을 한다고 순항하고 있지만 열심히 해주고 계시지만 거기에 조금 더 욕심을 부린다면 어떤 걸 좀 욕심을 부릴 수 있을까? 그리고 열심히 잘하고 싶은데 뭘 해야 좋을지 그 방법론을 잘 모르겠다 하는 분들한테 오늘 그 힌트를 좀 드릴 수 있는 내용을 말씀을 좀 드려야 되겠다 생각을 해서 무려 한 달 동안을 고치고 또 고치고 하면서 내용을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아침까지 조금 전까지 계속 고쳤어요. 정말 정성 들여서 준비한 내용이니까 한번 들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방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작년에 직원 조례에서 창의 행정을 제안을 하고 잘하고 있지만 혁신적으로 한번 저지르는 한 해가 돼보자. 그렇게 해서 시민 여러분들 불편해 하시는 거 조금 더 편리하게 해드리고 그래서 좀 더 서울 생활을 편리하게 행복하게 해드리자 시작을 했고요. 그 성과를 지금 보고 계십니다. 정말 많은 창의 제안이 있었고 상도 많은 직원들이 탔습니다. 정말 그동안에 이렇게 열심히 해준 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치하하고 그리고 고맙다는 말씀 다시 드리겠고요. 얼마 전에 미국을 다녀왔습니다. CES 다녀왔는데 마지막 날 요 밑에 써 있는 얼리지언트 스테디움이라고 미식축구장인데요. 정말 잘 만들었더라고요. 저런 스타디움 서울에도 하나 만들었으면 좋겠다 하는 욕심이 나는 그런 최첨단 시설이 정말 돋보이는 그런 시설이었는데 잔디밭이 바깥에서 나갔다가 안으로 밀려 들어왔다가 그런 정도로 아주 공들인 시설인데요. 정작 제 눈을 끌었던 것은 저 문구입니다. Commitment to Excellence. 탁월함을 위한 노력, 헌신. 저게 제 눈에 콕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인용을 해봤습니다. 지금도 잘하고 있지만 탁월해지면 좋겠다. 그런 뜻에서 소개를 하는 겁니다. 먼저 탁월해지기 전에 짚고 넘어갈 게 있습니다. 다 성적이 좋은데 청렴도만큼은 성적이 칭찬해 줄 수가 없어요. 1위로 다시 올라가야 되겠죠? 제가 막 드라이브를 걸고 큰 소리를 치고 돌격 앞으로를 외치고 하면서 만드는 1위는 오래 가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기회 있을 때마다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스스로 몸가짐을 좀 단정하게 하고 혹시라도 흐트러진 면이 있더라면 스스로 돌아보고 자제를 해서 밑에서부터 올라오는 저력으로 한번 꼭 1등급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렇게 계속 정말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릴 때가 좋은 거예요. 정말입니다. 정말 이건 제가 강력한 드라이브를 걸지 않고 여러분의 힘으로, 여러분의 각성으로 꼭 서울시가 한번 1등급을 해보는 경험을 여러분 스스로도 아마 굉장한 성취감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부탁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난 1년을 돌이켜보면서 언뜻 생각나는 우리들의 실수, 조금 부족했던 걸 몇 개 적어봤습니다. 뭐 사람이 일하다가 실수할 수 있어요. 이런 게 전혀 없으면 뭐 그게 어디 사람인가요? 이런 걸 좀 줄이고 시민 여러분들이 훨씬 더 서울시 행정에 감동할 수 있도록 만들 수 있는 방법이 뭘까? 그걸 오늘 말씀드리는 겁니다. 우리가 정책이 있으면 항상 그 의도하는 바가 있는데 그것이 이제 시민이 체감하는 감동으로 이어지려면 뭐가 좀 보충이 돼야 될까를 생각해 보니까 뭐니 뭐니 해도 시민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존중하고 진심으로 관심을 가지고 진심으로 사랑하면 될 것 같다. 이렇게 요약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그 방법을 한번 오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다 사랑을 해보셨을 거예요. 사랑할 때 어떻게 되죠? 관심 가지게 되죠. 그리고 자꾸 보고 싶고 생각나죠. 방금 전에 데이트하고 헤어지고 집에까지 데려다주고 왔는데 헤어지자마자 또 보고 싶고 또 생각나요. 그죠? 그 정도 되면 눈이 먼 거죠. 그죠? 노래 한 곡 들어보실래요?
늘 널 생각해. 그래 널 생각해. 바쁜 하루의 순간 순간 그 순간도 네가 보여.
이게 일상에 몰입해 있다 보면 생각하게 되지 않습니다. 지금 내일이 급하거든요. 내가 맡고 있는 일에 몰입하면 시민을 하루에도 몇 번씩 떠올리고 생각할 기회를 갖기는 사실 쉬운 건 아니에요. 사례를 찾다가 아주 재미있는 사례가 있어서 이 사육사 이름이 강철원이더라고요. 우리 정무시장 이름하고 똑같아요. 이름이 뭐죠? 푸바오, 그죠? 이게 어저께 뉴스입니다. 너를 만난 건 기적이야, 이런 플래카드를 그 사육사들이 용인 에버랜드에 걸었다 그래요. 방송에 자주 등장하죠. 뭐 유퀴즈 그런 것도 보고 다 보셨을 텐데 이 양반이 그동안에 이렇게 푸바오와 정을, 사랑을 나누게 된 데는 이 양반 설명을 가만히 요약해보면 끊임없이 생각하고 소통하고 생각하고 또 새로운 시도를 하고 생각하고 또 교감하고 이 생각과 교감, 생각과 소통이 끊임없이 반복이 됩니다. 그런 특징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미 여러분들 잘 하고 계세요. 이게 이제 이 칭찬 게시판인데 뭐 잔글씨로 써 있어서 잘 안 보이시겠지만 저기 있는 제목을 몇 개 보면 성의 있는 답변서 한 줄 한 줄은 제게 천군만마 같은 힘이 되어주었습니다. 기다리실 것 같아서 전화드린다고 연락 왔을 때 정말 배려받는 기분이었습니다. 이게 이제 굉장히 많이 반복되는 서울 시민들의 여러분에 대한 칭찬의 전형적인 경우들입니다. 또 하나 예를 들어 볼까요? 얼마 전에, 이거 얼마 안 됐죠. 한 2주 정도밖에 안 됐는데 저쪽에 구로구하고 양천구에 한 3,800세대의 온수가 갑자기 밤에 끊겼습니다. 물론 뭐 잘해보려고 공사하다가 뭘 잘못 건드려서 정말 큰 일을 치를 뻔했는데 다행히 처음에 우리가 계획했던 시간대에 24시간 내에 해결이 돼서 다행히 마무리가 돼서 불행 중 다행으로 잘 끝났습니다. 이때 이 사건 현장, 사고 현장에서 일을 하던 우리 직원 한 분이 이 뜨거운 물에 빠지셨어요. 그래서 화상을 입고 지금 병원에 계시는데 지난주에 잠깐 다녀왔는데 이렇게 몸살이지 않고 일을 해서 다행스럽게도 하루가 되기 전에 해결을 했습니다. 우리의 이런 희생정신, 이런 열정, 헌신, 이제 이런 것들이 시민 여러분들께는 다 전달되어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아는 분들은 알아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감동을 주는 행정을 하려면 뭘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이냐를 한번 조금 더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공감의 능력입니다. 공감. 우리가 가장 존경하는 역사적인 인물이 있다면 세종대왕이실 텐데요. 이분의 그 일하는 모습을 보면 정말 저절로 존경의 마음이 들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애민 정신의 화신이십니다. 이런 정신으로 일을 하셨고요. 그리고 업적 중에 이 공감을 바탕으로 한 업적들을 한번 보면 이게 과연 조선시대인가 싶을 정도로 엄청난 일들을 하셨어요. 노비들에게도 출산 휴가를 준다든가 과부나 성폭력 피해자나 새쌍둥이를 출산한 부녀자에게는 뭔가 혜택을 주시고 세심한 의료정책을 펼치셨고 노인 공경정책을 펴셨고 고아나 장애인은 각별히 챙기라고 직접 챙기셨어요. 뭐 평생 하신 일이 너무너무 많아서 다 나열할 수는 없지만 이런 것들을 몇 개 골라놓고 보니까 이분의 애민정신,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은 정말 뭐 하늘을 찌릅니다. 체화되어 있는 저분의 가치였을 거예요. 그 가운데에 바로 이 어렵고 힘든 사람들에 대한 뭐 옛날식으로 치면 측은지심이고 요즘 용어로 치면 공감이죠. 공감. 그 아픔을 같이 느끼는 거죠. 자, 그런가 하면 우리 다산 120 다산 센터가 있죠. 그 목민심서에 흐르는 이 다산 정약용 선생의 애민 정신을 보면 전부 어르신, 어린아이, 가난한 사람, 세상을 떠난 사람, 아픈 사람, 재난을 당한 사람, 이런 분들에 대한 절절한 애정이 흐르고 있습니다. 이건 역시 저는 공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장면이 워낙 유명한 장면이라 아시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 저분들은 이제 120 다산 콜센터에서 상담하시는 감정노동을 하는 직원들이죠. 그분들한테 제가 가서 제가 대신 어렵게 하는 시민들에게조차도 정성과 사랑을 기울여 달라 하는 뜻에서 절을 올린 적이 있는데요. 이런 공감의 마음이 정말 중요하다 하고 강조하지 않을 수가 없고요. 자, 그렇다면 이렇게 공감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 순서로 감동까지 주는 수준까지 가려면 과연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는 걸 좀 보겠습니다. 대표적인 게 세종대왕께서 완성하신 공법인데요. 공법은 이제 우리나라 지금 현재로 치면 세금을 거두는 거죠. 토지세를 거두는 겁니다. 옛날에 뭐 산업이 다종다양하지 않으니까 농사 짓는 데서 이제 어떻게 정부에서 세금을 걷는가, 이걸 공법이라고 그러죠. 한번 보세요. 땅이라고 다 딱 같은 땅이 아니고, 그리고 땅의 토질이 같더라도 그 해의 기후에 따라서, 기후 조건에 따라서 수확량이 다를 수 있다. 이거를 정리하는데 무려 20년 동안을 계속 업그레이드를 합니다. 밑에서 두 번째 전분 6등, 연분 9등법은 다 공부 옛날에 해봤죠. 토지의 퀄리티를 6등급으로 나누고 그 해의 기후 조건을 비롯해서 기상 조건 같은 것들, 9등분을 해서 억울함이 없도록, 능력 밖의 세금이 부과되는 일이 없도록 정말 애를 많이 쓰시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꾸준히 업그레이드를 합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멜라민 분유 파동을 놓고 중국의 대응법과 홍콩의 대응법을 비교해 볼 수 있는데, 아시다시피 분유에 몸에 유해한 멜라닌을 넣어가지고 성분을 조작을 해서 돈을 좀 더 벌려고 하는 욕심 때문에 생긴 일인데, 중국은 처벌하는 걸로 해결하다가 결국은 해결을 잘 못했는데, 홍콩은 계속 업그레이드를 합니다. 조사를 하고 엄격한 기준을 발표하고 또 조사하고 또다시 점검하고 해서 결국은 이렇게 완벽한 대응책을 마련해서 이제는 근절시켰다 하는 평가가 있더라고요. 자, 이제 조금 분석을 해봅시다. 솔직히 말해서 우리 서울시 공무원들도 일을 열심히 잘하는 편이지만 싱가포르 공무원들은 정말 전 세계적으로 일 잘하는 걸로 유명합니다. 그래서 그 싱가포르의 성공의 비법을 연구한 책들이 많이 나오는데, 그 중에서 역동적 거버넌스라는 책이 있어요. 싱가포르의 전문가들이 쓴 책입니다. 스스로 자기들을 분석한 거죠. 거기에 일을 잘하기 위해서 미리 생각하기, 다시 생각하기, 두루 생각하기라는 분석법이 나옵니다. 미리 생각하는 것은 미리 미래를 예측하는 거고요. 다시 생각하는 거는 한번 해놓은 일을 그 상태로 만족하지 않고 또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아까 푸바오의 그 사육사가 생각하듯이 반복적으로 계속 업그레이드하는 겁니다. 두루 생각하는 거는 나 말고 우리나라 말고 외국은 뭘 어떻게 하고 있나, 외국 사례를 들여다보고 다른 부서와의 결합관계를 생각하고 이렇게 하면서 계속 일을 업그레이드하는 방식이죠. 좀 더 분석을 해보면 이런 표가 가능합니다. 그 책에 이 표가 그대로 있어요. 미리 생각하기는 미래를 예측하는 겁니다. 분명히 세상은 많은 변화가 있는데 특히 우리가 사는 요즘 세상은 빛의 속도로 변합니다. 여러 가지 사회 현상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변해서 행정이 따라가기가 버거울 정도로 엄청난 속도로 모든 사회, 경제, 문화 현상들이 변화하죠. 따라서 미래를 예측하면 거기서 해법이 나옵니다. 또 다시 생각하기는 한번 해놓은 일에 자족하면 안 돼요. 이 정도 했으면 됐지 뭐, 최선을 다했는데 여기에서 퇴보가 오는 거죠. 시민들의 기대 수준은 계속 높아지고 업그레이드 하려면 얼마든지 더 업그레이드 될 게 남아있다. 그리고 두루 생각하는 것은 다른 부서와의 협업도 생각을 하지만 외국에서는 어떻게 하고 있는가를 끊임없이 연구하고 분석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면 저절로 창의 행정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좀 더 욕심을 부리면 이 책에는 안 나오지만 여기에 이제 엉뚱하게 생각하기를 하나 더 보태면 완벽한 창의 행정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그냥 오늘은 이 책만 인용을 하겠습니다. 한번 따져봤습니다. 방금 전에 제가 설명드린 내용이 이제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동안 했던 일들, 우리가 하고 있는 일들 중에 미리 생각하기의 대표 주자는 저는 안심소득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시장이 다시 되기 전에 세상의 흐름을 보니까 아, 이거 조만간 일하는 시간은 줄어들고 AI, 로봇 예상했던 대로 난리죠 지금. 그렇게 되면 주 6일 근무하던 시절이 있었어요. 토요일까지. 이제 주 5일, 4일이 될 겁니다. 분명히 그런 날이 앞으로 10년 내에 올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무엇을 지금부터 준비해야 될까? 소득을 보존해주지 않으면 많은 국민들이 힘들어할 거다 하는 의미에서 미리 우리는 안심소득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10년 전으로 돌아가 보면 제가 시장이 돼서 디자인 시장, 디자인 서울 아마 모르는 분들 없을 거예요. 그때만 하더라도 많은 분들이 뭐지? 왜 갑자기 디자인을 강조하는 거지? 이런 수준이었는데 그 이후에 몇 년 사이에 완전히 변해서 서울시가 조직을 만들고 원칙을 세우고 조례를 만들고 가이드라인을 만들어서 결국은 불과 2, 3년 뒤에 정부가 채택하고 전국의 지자체가 모두 디자인 부서를 만드는 선도 행정을 했었습니다. 이건 미래를 미리 내다보는 안목이 아니면 불가능했을 거예요. 다시 생각하기에 대표주자는 저는 작년에 했던 일 중에 이 정책이라고 생각합니다. 묻지마 이상동기 범죄가 벌어졌을 때 많은 국민들이, 많은 시민들이 안타까워하고 당황했어요. 앞으로 이런 일이 더 자주 생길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지능형 AI 장착 CCTV를 도입하는 걸 해법으로 제시를 했는데 해놓고 만족하는 게 아니라 그 이후에도 어떻게 하면 마음 편안하게 해드릴 수 있을까를 끊임없이 고민하다가 나온 게 이 해법이었습니다. 지금도 진행 중인 사업입니다. 그런가 하면 우리 직원이 아이디어를 내서 이게 이제 가장 대표적인 창의행정 사례인데 15분 내 제탑 처음에 10분이었죠. 돈을 더 받지 않는다. 불편함이 없도록 계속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게 해드린다. 이거 다시 생각하기에 대표주자입니다. 그런가 하면 자랑스럽게도 여러분이 아이디어를 내셔서 했던 동행식당, 옹기창고, 그리고 제가 아이디어를 냈던 희망의 인문학, 이런 것들이 현재 우리가 하고 있는 일이 이 정도면 됐지 뭐 하고 자족하지 않고 다시 생각하고 또 다시 생각하고 또 다시 고민해서 만들어낸 성공작들입니다. 이거는 이제 두루 생각하기의 대표 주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외국에선 뭘 할까? 지금 앞으로 할 일이 더 많은 우리 손목닥터 9988이 지금 국민들로부터, 시민들로부터 굉장히 사랑받고 있는데 그 바탕에는 2020년부터 싱가포르에서 시작했던 루미헬스 그 제도가 벤치마킹 대상이었죠. 자, 그런가 하면 기후동행 카드 지금 아주 시민들의 반응이 뜨거운데 이것 역시 작년 초에 독일의 도이칠란트 티켓을 벤치마킹해서 우리 교통실 직원들이 밤새워서 연구해서 작년에 여름에 발표할 수 있었고 준비해서 이제 이번 주에 시작을 하게 된 겁니다. 이게 대표적으로 두루 생각하기에 대표격이겠죠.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동안에 작년 1년 동안 창의행정 우수 사례로 선정이 돼서 상도 받고 여러 가지 여러분들의 화제가 됐던 작품들을 그중에 일부라도 정리해봤는데 다시 생각하기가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척 보면 아실 것 같아서 설명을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정리를 해야 되겠죠? 자, 보세요. 맨 윗줄에 저게 제 집무실 맨 위에 제가 회의하려고 앉으면 보이는 장면입니다. 이건 밑에 성적표 홀 그대로 집무실에 올려놨습니다. 전 매일 저걸 보면서 생각합니다. 우리 언제 5등 되지? 5등 되려면 싱가포르하고 암스테르담을 제쳐야 되는데 저걸 어떻게 제끼지? 제끼려면 천상 탁월해야 됩니다.
탁월함을 위한 끊임없는 노력, 헌신 없이 어떻게 싱가포르를 제끼겠습니까? 좀 심한가요? 탁월함이 아니면 죽음을, 그런 각오로 하자 이거예요. 그 2% 부족한 거를 여러분의 탁월함으로, 탁월함을 위한 노력과 헌신으로 극복을 하면 우리가 스스로 설정한 목표, 전 세계에서 가장 일 잘하는 도시, 경쟁력 있는 도시 5위에 오를 수가 있다. 요약을 하자면 아까 강조한 대로 시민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모이면 우리가 목표로 하는 그런 완벽한 탁월한 서울이 될 수 있습니다. 함께 해 주실 수 있겠어요? 네, 고맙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